안녕하세요. 시골 목사입니다. 오늘은 여호수아 13장을 살펴보시겠습니다. 13장은 여호수아가 정복하지 못한 지역과 갓자손과 므낫세 자손에게 분배된 요단 동편 땅에 대한 묘사입니다. 1절입니다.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 있도다. 당시 갈렙의 나이가 85세이므로 여호수아는 100세 정도일 것입니다. 2절입니다. 이 남은 땅은 이러하니 블레셋 사람의 모든 지역과 그술 족속의 모든 지역. 화면에 보이는 지도를 참고하시면 성경을 보시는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곧 애굽 앞 시홀 시내에서부터 가나안 사람에게 속한 북쪽 에그론 경계까지와 블레셋 사람의 다섯 통치자들의 땅, 곧 가사 족속과 아스돗 족속과 아스글론 족속과 가드 족속과 에그론 족속과 또 남쪽 아이 족속의 땅과 또 가나안 족속의 모든 땅과 시돈 사람에게 속한 므아라와 아모리 족속의 경계 아벡까지와 아벡은 아셀 지파에게 분배된 곳으로 비너스 신전으로 유명했는데 후일 콘스탄티누스 황제가 이곳을 파괴했습니다. 5절입니다. 또 그발 족속의 땅과 해 뜨는 곳에 온 레바논 곧 헤르몬산 아래 바알갓에서부터 하맛에 들어가는 곳까지와 하맛은 다메섹 북쪽 약 200km 지점에 있는 수리아 지방의 한 성읍입니다. 또 레바논에서부터 미스르봇 마임까지 산지의 모든 주민 곧 모든 시돈 사람의 땅이라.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리니 너는 내가 명령한 대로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분배하여 기업이 되게 하되 너는 이 땅을 아홉 지파와 므낫세 반지파에게 나누어 기업이 되게 하라 하셨더라. 므낫세 반지파와 함께 르우벤 족속과 갓 족속은 요단 저편 동쪽에서 그들의 기업을 모세에게 받았는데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들에게 준 것은 이러하니 9절부터 13절까지가 여호수아 12장 2절에서 5절, 그리고 민수기 32장 33절에서 42절, 신명기 3장 8절에서 17절의 기록과 일치합니다. 9절입니다. 곧 아르논 골짜기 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에 있는 성읍과 디본까지 이르는 메드바 온 평지와 디본은 갓자손이 건축했으므로 종종 디본 갓이라고도 불렸는데 기업 분배 시에는 르우벤 지파에게 할당이 되었습니다. 10절입니다. 헤스본에서 다스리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의 모든 성읍 곧 암몬 자손의 경계까지와 길르앗과 및 그술 족속과 마아가 족속의 지역과 온 헤르몬산과 살르가까지 온 바산, 바산은 길르앗과 헤르몬산의 중간지대에 있는 비옥한 땅으로 얍복강 북쪽 갈릴리 바다 동편까지의 지역을 말합니다.
곧 르바의 남은 족속으로서 아스다롯과 에드레이에서 다스리던 바산왕 옥의 온 나라라. 모세가 이 땅의 사람들을 쳐서 쫓아냈어도 바산왕 옥의 침상의 길이가 무려 4m가량이었으며 그 폭은 1.8m였다고 합니다. 13절입니다. 그술 족속과 마아갓 족속은 이스라엘 자손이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그술과 마아갓이 오늘까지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거주하니라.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여호수아가 기업으로 준 것이 없었으니 이는 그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물이 그들의 기업이 되었음이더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께 가져온 각종 예물 중 번제단 위에서 불살라지고 난 나머지가 레위인의 몫이었습니다. 15절입니다. 모세가 루벤 자손의 지파에게 그들의 가족을 따라서 기업을 주었으니 그들의 지역은 아르논 골짜기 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에 있는 성읍과 메드바 곁에 있는 온 평지와 헤스본과 그 평지에 있는 모든 성읍 곧 디본과 바못바알과 벳바알 므온과 므온은 모압 변경에 있는 성읍입니다. 18절입니다. 야하스와 그데못과 메바앗과 기랴다임과 십마와 골짜기의 언덕에 있는 세렛사할과 벳브올과 비스가 산기슭과 벳여시못과 평지 모든 성읍과 헤스본에서 다스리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의 온 나라라. 모세가 시혼을 그 땅에 거주하는 시혼의 군주들 곧 미디안의 귀족 에위와 레겜과 술과 훌과 레바와 함께 죽였으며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살육하는 중에 브올의 아들 점술과 발람도 칼날로 죽였더라. 발람은 모압에서 고향인 메소포타미아로 돌아가지 않고 미디안으로 가서 이스라엘로 죄를 범하게 하였다가 미디안에서 모세에게 죽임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23절입니다. 르우벤 자손의 서쪽 경계는 요단과 그 강가라. 이상은 르우벤 자손의 기업으로 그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과 주변 마을들이니라. 르우벤 지파는 요단강 강가를 그 서편 경계로 하여 남쪽으로는 아르논 골짜기, 북쪽으로는 헤스본과 그 주변의 촌락들을 경계로 하는 사해 동편 지역을 기업으로 분배받았습니다. 24절입니다. 모세가 갓지파 곧 갓자손에게도 그들의 가족을 따라서 기업을 주었으니 그들의 지역은 야셀과 길르앗 모든 성읍과 암몬 자손의 땅 절반 곧 랍바 앞에 아로엘까지와 헤스본에서 라맛 미스베와 브도님까지와 마하나임에서 드빌 지역까지와 골짜기에 있는 벳하란과 벳니므라와 숙곳과 사본 곧 헤스본 왕 시혼의 나라의 남은 땅 요단과 그 강가에서부터 요단 동쪽 긴네렛 바다의 끝까지라. 긴네렛 바다는 갈릴리 바다, 디베랴 바다 또는 게네사렛 호수로도 불리는 곳입니다. 28절입니다.
이는 갓자손의 기업으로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과 주변 마을들이니라. 갓자손은 요단강을 서편 경계로 하여 동으로는 랍바 앞에 아로엘까지, 북으로는 얍복강이 갈릴리 바다와 남단에 미치는 요단 계곡 지대를 기업으로 분배받았습니다. 29절입니다. 모세가 므낫세 반지파에게 기업을 주었으되 므낫세 자손의 반지파에게 그들의 가족대로 주었으니 그 지역은 마하나임에서부터 온 바산 곧 바산왕 옥의 온 나라와 바산에 있는 야일의 모든 고을 60성읍과 길르앗 절반과 바산왕 옥의 나라 성읍 아스다롯과 에드레이라. 이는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자손에게 돌린 것이니 곧 마길 자손의 절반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으니라. 므낫세 지파를 형성한 마길의 후손들은 요단강 동편 지역에 길르앗을 쳐서 그 땅을 얻었으므로 모세는 그 땅을 마길의 후손들에게 주었습니다. 그러나 이 요단 동편 땅에는 야일을 비롯한 마길 자손의 반이 거주하였고 나머지 마길 자손은 요단 서편의 가나안 땅에서 기업을 얻었습니다. 32절입니다. 요단 동쪽 여리고 맞은편 모압 평지에서 모세가 분배한 기업이 이러하여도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모세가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었더라. 여호수아는 가나안 정복 사업을 위해 자신의 생애 전부를 바치게 됩니다. 그러나 그 뒤를 이을 지도자가 없으므로 사사시대라는 암울한 시대를 맞이하게 됩니다. 사람이 후계자를 세우는 일이 쉽지 않은 것은 제대로 된 인물 찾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러할 것입니다. 지금도 우리나라에 목회자가 넘쳐나고 있지만 그 사람들 중에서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하는 인물은 그리 많지 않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